안녕하세요. 한글의 자음자와 모음자 십일 차시 자음 시옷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표준한국어 삼십팔 쪽, 삼십구 쪽, 익힘책 삼십 쪽, 삼십일 쪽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음, 미음, 비읍, 피읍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시옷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학습 목표는 자음자 시옷을 읽고 쓸 수 있다입니다. 표준한국어 삼십팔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우리한테 친숙한 동물이 하나 보이죠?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물의 이름은 소입니다. 어, 농사를 짓거나 우리가 자주 먹는 소고기, 그 고기가 바로 이 소인데요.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 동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그림인데요. 한 여자아이가 어떠한 놀이기구를 타고 있습니다. 어떤 놀이기구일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놀이기구의 이름은 시소라고 합니다. 시소. 놀이터에 가면 많이 있죠. 이 놀이기구는 혼자서는 타기 너무 힘들고 두 명, 네 명 등 짝을 맞추어 타야지 가능한 놀이기구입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시옷이 두 개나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버스 정류장 그림인데요. 여기는 보통 버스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는 정류장의 모습이죠. 여기에 보면 어떤 버스가 선, 서는지 알려주는 안내판 같은 것이 있고요. 네, 버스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는 어떠한 단어를 배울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 이 안내판에 보면 숫자가 보이죠. 이 숫자를 뭐라고 부르는지 알 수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 이 숫자는 사라고 합니다. 사. 네, 일, 이, 삼, 사 할 때 사입니다.
자, 이거는 전에도 배웠던 버스이죠. 버스인데 이 버스를 우리는 전에 비읍을 배우기 위해서 배웠던 단어인데 오늘은 시옷을 사용한 단어로서 가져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도록 합니다.
스, 스,
네, 스라고 하죠. 스, 스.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 스,
스, 스,
이, 이,
스이, 스이, 시, 시,
여기서 보면 시소할 때 그 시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에서 본 것처럼 이 스, 자음은 스라고 발음을 하고 이 모음이는 이 해서 스이, 스이 합쳐져서 빠르게 말을 하면 시가 됩니다. 시, 시.
스, 스,
오, 오, 스오, 스오, 소, 소,
소자도 마찬가지로 이 자음 시옷과 오가 합쳐져서 만들어졌는데요. 스, 오, 스오, 스오 빨리 하면 소, 소가 돼서 발음이 소자가 됩니다. 다음은 표준한국어 삼십구 쪽입니다. 이 번 들어봅시다. 네, 첫 번째 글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사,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사,
이제 사라고 하죠. 사. 두 번째는 어떻게 말할까요?
소, 소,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 소,
네, 소라고 하죠. 소. 자, 마지막에 이 글자는 뭐라고 할까요?
시, 시,
네, 시라고 하죠. 시. 그래서 같이 한꺼번에 들어보면 어떻게 들릴까요?
사, 소, 시.
자, 이제 이 글자들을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겠나요? 다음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읽어봅시다입니다. 여러분들은 부록의 모음 막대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이 하늘색 칸에는 모음 아, 야, 어, 여, 이가 들어갈 수 있고요. 이 녹색 칸에는 모음 오, 요, 우, 유, 이가 들어갈 수 있, 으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되는 글자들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사, 샤, 샤, 서, 서, 셔, 셔, 시, 시, 소, 소, 쇼, 쇼, 수, 수, 슈, 슈, 스, 스.
네, 잘 들어보았나요? 자, 이제 이 글자들을 어떻게 읽는지 알, 알겠죠? 다음은 써봅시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 소, 시 앞에서 들어봤던 글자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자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내려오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왼쪽 방향이죠. 다음은 살짝 짧은 획을 반대 대각선 방향으로 긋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길게 획을 긋고요. 마지막으로 가운데에서 짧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으면 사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다가 대각선으로 빠지고 이쪽도 대각선으로 선을 그어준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면 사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다가 왼쪽으로, 위에서 반대편으로 대각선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사자가 됩니다. 다음은 소입니다. 소도 마찬가지로 왼쪽 대각선으로 먼저 선을 그어주고요. 다음은 반대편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선을 긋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어주면 소자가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왼쪽 대각선으로 하나, 다시 반대편 오른쪽 대각선으로 둘, 위에서 아래로 짧게 셋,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길게 넷 하면 소자가 됩니다. 다음 글자는 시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시옷을 먼저 써줍니다. 위에서 왼쪽 대각선으로 선을 그려주고요. 두 번째는 오른쪽 대각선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위에서 아래로 길게 획을 그어주면 시자가 완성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하나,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둘, 마지막으로 위에서 아래로 셋, 이렇게 하면 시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쉽죠? 네, 이 쓰는 방법을 잊지 않고 꼭 기억하도록 합니다. 오 번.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자, 이번에는 부록에 자모카드가 필요한데요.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가 됐다면 선생님이 글자 세 개를 불러줄 텐데요. 한번 글자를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일 번, 수, 수. 일 번 수, 수. 자, 만들었나요? 네, 정답은 수, 이 글자입니다. 자, 모음 우를 활용해서 글자를 만들었다면 정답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슈, 슈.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슈, 슈. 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슈입니다. 밑에 유 모음이 들어간 이 글자를 만들었으면 정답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삼 번 서, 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서, 서. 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 글자입니다. 모음 어를 붙여서 만들었으면 맞았습니다. 서. 다음은 익힘책입니다. 삼십일 쪽인데요. 자, 연결해 봅시다. 써봅시다 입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맞은 그림과 글자를 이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여자아이가 타고 있는 이 놀이기구는 시소라고 했죠. 그 다음에 우리가 탈 수 있는 이 차는 버스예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 숫자 사를 뭐라고 한다고요? 사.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먼저 어떻게 썼죠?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둘, 셋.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사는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으로 시소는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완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자음 시옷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자음 지읒과 치읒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